오늘은 우리 사회를 어둡게 만드는 마약, 그 종류와 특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마약은 중독성이 강하고 신체적, 정신적으로 큰 피해를 줍니다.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에도 심각한 악영향을 미치죠. 마약은 크게 세 가지 종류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천연 마약, 합성 마약, 그리고 혼합 마약입니다. 먼저 천연 마약입니다. 양귀비에서 추출한 아편, 그리고 아편에서 정제한 모르핀과 헤로인이 대표적입니다. 이들은 강력한 진통 효과와 쾌락을 주지만 의존성이 매우 강해서 한번 사용하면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게다가 과다 복용 시에는 호흡 억제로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합성 마약입니다. 화학적인 과정을 통해 만들어지며 종류가 매우 다양합니다. 엑스터시, 엘에스디, 필로폰 등이 대표적이죠. 엑스터시는 흥분과 환각을, 엘에스디는 강력한 환각을 유발합니다. 필로폰은 중추신경을 자극해서 각성 상태를 만들지만 장기적으로는 뇌 손상을 일으키고 정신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혼합 마약입니다. 여러 종류의 마약을 섞거나 마약과 다른 물질을 혼합하여 제조합니다. 이들은 예측 불가능한 부작용을 일으키고 더욱 위험합니다. 마약은 종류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사용됩니다. 주사, 흡입, 복용 등 여러 경로를 통해 신체에 흡수되는데 이는 신속한 중독과 심각한 건강 문제를 초래합니다. 마약 중독은 치료가 매우 어렵습니다. 하지만 전문적인 치료와 주변의 지지를 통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마약의 위험성을 정확히 알고 호기심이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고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